아유, 아파라. 야, 오늘 유독 날씨가 너무 좋네요. 커피와 샌드위치를 먹고 있는 강인수 시점의 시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뻐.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고 여기 바라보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일본 스타벅스는 우리나라보다 지금 현재 환율로 치면 커피 하나가 약 한 400원, 500원 정도 싸더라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준. 혼자 밥 먹으러 가니까 어렵네.
ガーリックチップはサービス。